아니, 설성목장 하면 그냥 믿고 구매하셔도 돼요.
네.
특히 고기 분야에서는 설성목장 너무나도 유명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100% 무항생제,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한돈 고추장 불고기입니다.
무항생제. 너무 당연합니다.
양념이 되어 있어요. 그냥 뜯자마자 바로 조리하셔서 덮밥 형식으로 밥 위에 올려 드셔도 되고요. 저부터도 오늘 아침 이거 먹고 왔는데 급할 때 좋아요.
많이 안 맵죠?
급할 때.
많이 안 맵죠?
네, 맵지 않아요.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정말 좋아하고요. HACCP 인증된 곳에서 깨끗하게 향미증진제도 안 들어갔죠. 무항생제죠. 국내산이죠. 뭐 여러분 이제 오아시스 자주 보시는 분들은 무항생제가 기본인 거예요.
너무 이제 당연해. 근데 여러분 그거 당연해서 여기저기 다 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아직까지 무항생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차지하지 않는 곳도 저는 몇 군데 봤습니다만 오아시스에선 너무 중요해요.
그래도 여러분 저희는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지난번 설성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저도 엄청 잘 먹었어요. 아직도 먹고 있어요, 그거. 여기 남아있는 거 제가 다 싸갔거든요.
네. <laughs>
세상에. 닭곰탕도 맛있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앞다리살로 준비되어 있고요. 앞다리살이 이제 담백하고 고소해요. 지방층이 조금 어느 정도 적당히 있어가지고 먹기에 딱 좋고 양념이 되어 있어요.
양념이에요.
양념이 딱 정확히 잘 배어 있어서 유통기한은 이제 받으신 다음에 제조일부터 일주일입니다.
네.
제조일부터 7일.
고기 좋은 거 봐. 아주 그냥 고기가 탱글탱글합니다. 탱글탱글해요. 자,
어제도 그저께나요? 우리가 한우가?
한우 장난 아니게 잘 나갔죠.
어제였죠.
네, 어제였어요.
아, 확실히 오아시스가 고기는 진짜 믿고 구매하셔도 돼요.
고기 강국 오아시스. 그쵸. 지난번 설성도 맛있게 드셨으면 이번 설성도 엄청 맛있을 겁니다. 정말.
네.
설성의 고기는 그냥 인정이에요. 인정. 저는 믿고 먹어요. 야채만 추가하시면 돼요. 야채도 어차피 오아시스 돌아다니시다 보면 다 있잖아요.
네.
거기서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지금 라이브 방송 보고 계신데 또 이걸 통해서 어플리케이션에 또 보시면 야채 추가 가능합니다.
네. 쿠폰 다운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쿠폰.
네.
너무 맛있겠네요, 세상에.
이거는 뭐 덮밥으로 드셔도 되고 밥 한 공기 뚝딱이네요, 정말. 어우, 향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동호는 냉장고에 있던 되어 있는 밥을 가져와서 전자레인지에 심지어 아들내미가 돌렸어.
어?
이렇게만 있어도 밥 먹을 것 같지 않아요?
끝. 여러분 이렇게 바로 올리셔도 돼요.
오!
이게 tableware라고 해서 저희가 디자인 자체를 이쪽 끝 엣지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했어요.
응. 네. 그니까.
그래서 그냥 바로 꺼내자마자 바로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같이 밥이랑. 집에서 약간 도시락 느낌도 나고 괜찮잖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깨끗하다. 이렇게 엣지 부분이 깔끔.
되게 깔끔하죠?
그래서 이거는 밥 공기로 쓰셔도 되고요. 국 공기로 쓰셔도 될 만큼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밥도 한 입 하세요. 그리고 밥도 한 입 하시고 봐봐. 심지어 동호는 갑자기, 아이고 괜찮아요.
네.
심지어 동호는 갑자기 바삭바삭한 김이 생각났어요.
아, 나 김 눅눅한 못 먹어, 엄마.
와, 김 눅눅한 거 정말 너무 싫지 않아? 세상에서 제일 싫은 반찬이 눅눅한 김 아니야?
그날 비 온 거 같아, 진짜.
그쵸? 근데 김도 바삭하게 해가지고 드실 수 있고 맛있죠?
진짜 맛있다.
여러분 요리를 잘, 그니까.
진짜 맛있어.